송치야, 송치.
우리 어디 가게?
주라기 공원이요.
주라기.
주라기.
주라식, 주라식 파.
단 한 번도 진짜 니바 왔을 때 단 한 번도 타본 적이 없는
주라기.
주라기. 내 꿈에 나온 dinosaur. 즐거웠다리.
재밌었다리.
여기 있다. 주라기 팍 라이드?
라이드.
더 라이드네.
襲うようなことはありません。
우와. 아, 물. 입에 물이.
와, 저기 애기 공룡도 있다.
헐, 우와. 어. 야, 근데 너도, 너도 만만치 않아.
야, 너도 만만치 않아. 난리야, 난. 유진이 괜찮아?
나는 내려갈 때 이렇게 썼어.
와, 똑똑하네, 아. 야호.
우와.
우와.
소감이 어떠신지?
우와, 실제로 보니까 엄청 크다. 우리 동키콩 쪽으로 먼저 가볼까?
우와.
아, 동키콩. 연우의 더빙 판.
나로 말하자면 우는 아이도 울음을 뚝 그친다는 콩 패밀리의 장로 크랭킹콩이라네. 크랭킹콩, 크랭킹콩.
크래키콩, 크래키콩.
아니 아까 뒷모습이 너무 웃긴 거야 둘이 가는데.
빨간색인 넌 너가. 화이팅!
빨간색?
무슨 나, 나, 나. 오케이. 유튜브 let's go.
가자.
야, 안 돼, 안 돼. 다른 게임, 다른 게임.
뭘 V야? 너무 낼름거리시는 거 아니에요?
날롱, 날롱.
즐거웠다.
무슨 뜻이야?
유니버설. 맞다네. 어때? 틀, 틀 같아?
야, 진짜 씨뿌리다.
아, 움직여. 우와.
あ、すみません。マヨネーズちょっともら
ここにもちょっと。
あ、わかりました。
えますかマヨネーズ大好きで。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の、マヨネーズ持ってくることできるんで。
ああ、
あ
で、大丈夫。
そうですかああ、
持ってきますね。
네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들고 올 수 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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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좋아.
はーい。
너 가져와.
존나
따로 어, 그만 뿌려, 파슬리.
아, 이 소스 냄새.
그거 됐어요.
오케이.
이게 소
조심해가지고. 뭘 원해? 그나마 귀여운 거.
뭐가 있어?
뭐가 제일 귀여워? 뒤에.
뒤에 있어.
얘 회색 뽑고 싶다며.
응.
아니, 너는?
너가 보기엔 뭐가 좀 괜찮아 보이느냐.
응.
어, 다 별로야.
너. 어.
아니면 찻잔?
찻잔? 뭐 생각나는 게 없네.
빰빰빠라. 그거 조심 열어야 돼. 내용 만지면 알 수 있어.
근데 나는 찻잔이었으면 좋겠어.
첫 잔이면 너가 갖는 거야?
아, 주고 가도 돼.
<laughs> 아니, 그냥 물어본 거야.
맞는 것 같은데?
어!
오.
아, 레전드.
이게 아까 딱 꺼내는데 여기 이렇게 동그랗게 패여 있었어.
야, 이제 여기가 레전드 시작.
야.
<laughs> 여기가 이제 진짜 시작.
정병 시작?
이거는 내가 골라준 거야?
응, 다 너가 골랐어.
다 너가 골랐어.
아, 그래?
따지고 보면.
나 내가 고른 거 없어.
그렇네.
그렇습니다. 근데 부피가 벌써 찻잔이죠?
조심스럽게. 아, 진짜?
어.
3주 찻잔 아니겠지?
어?
차, 아, 이 새끼 찻잔 빨아다더니. <laughs> 아, 찻잔이 귀엽네. 이러면서 혹시 머릿속으로 찻잔만 생각하면서.
네. 일단 올려주세요.
그래.
자, 이 찻잔 나왔습니다. 이거 약간 그거 같아.
코코아 두 잔이요.
그 컵라면
네.
아.
말아주는 애.
마지막.
예.
근데 진짜 또 나오면 진짜 웃길 거야. 그럼 우리 하나씩 나눠 갖자. 도원결의.
어?
아닌 것 같아.
회색 아니야?
찻잔이다.
아니.
아, 거짓말 말고.
어, 거짓말.
근데 이거 너무 찻잔 아니야?
아니, 아,
해삼일 수도 있잖아.
아니야. 해삼은 이런 모양 절대 안 나와. 동그란 모양이 모자 납작한 거야.
뭐, 모자일 수 있지 않아?
죄송합니다.
유진이가 뽑아준
설마.
자, 새 찻잔.
깡. 짜란! 유진이가 첫 잔을 원해서 첫 잔만 세 개 뽑아왔네요.
야, 근데 진짜 웃기는 게 얘가 여기저기서 뽑았거든, 되게?
어.
아니, 어떻게 이런 확률이 있을 수가 있어?
안쪽에서도 막 꺼내고.
어.
어, 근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찻잔이 갖고 싶었어요.
야, 진짜 웃기다. 어,
야, 첫 잔을 꽤나 염원했나 본데?
웃기다. 어떻게
귀엽잖아.
어, 대단한데?
이렇게 했지? 대단한데? 야, 코난깡 개 큰 실패.
코난 앨범, 코난 깡 끝.
우리 원했던 거는 단지 이, 이 이상한 못생긴 녀석 하나뿐인데 지금 몇 개가 나온 거야? <laughs> 찬자만 세 개가 나오고.
일단은 맛보기.
아, 그럼 나도 예상?
예상?
남캐일 것 같아.
오,
너는? 남캐 역캐만 해봐. 넌 잘 모르니까.
여기 남캐 여캐 비율이 어떻게 돼?
거의 반반이야.
반반이야.
거의 반반이야.
그래? 난 여자 할게. 무슨 말래?
학생일 것 같아.
학생? 오케이. 학생까지는 내가 봐줄 수 있어. 난 성인은 별로.
사실 그냥 바람이었어. 학생이.
나도, 저도요.
저 뭐야? 이름이?
남캐 빌런.
응? 응?
뭐야? 왜? 야, 너 뭐야?
뭐야?
너 그거 다 모으는 거야, 혹시? 일부러 모으시는 건 아니시죠?
뭐야? 뭐 나왔어?
원폴.
뭐, 누 하시는 분이셔?
남캐 맞췄다.
그 주인공이 능력을 갖고 있거든?
그러니까 얘가
응.
근데 그게 전대 능력자들을 얻어서, 아니,
죽여서 흡수한 거야?
아 죽여서가 아니라
죽여서가 아니라 넘긴 거야, 넘긴 거야.
이번에도 남자.
남자?
아닌가? 여잔가? 여잔 것 같기도 해.
역해미 역해미로 본다.
여자 중성적인 걸까?
표정이 안 좋아.
어.
에?
에?
어? 어? 전체.
아! 아 이건 귀여워.
괜찮다.
귀엽.
노래인 것 같기도 하고.
마지막, 따라라란딴.
누구 원하십니까? 당연히
시니어. 시니어.
에?
아, 맞네.
어? 에?
에? 역캐긴 해.
어, 역해? 이,
야 희귀한 역캐가 나왔다.
이 판에서 역해가 나온다고?
역캐가 나왔네.
아.
방금, 방금 한 2분 전에
이것도 비주얼 카드인가 보다. 그치?
아니, 그냥 캐릭터 카드.
얘기했는데.
왜? 그런 거야 또?
어.
카라?
왜냐면 6번이야. 짜잔, 오늘 뽑은 거 소개해드릴게요. 짜잔, 감사합니다.
네.
다른 건 볼 필요도 없어요.
나머지는
씨. 봐봐.
음, 뭐야.
원폴.
어제 거.
원폴.
이거 다 모으겠어. 차라리 다 모아서 팔아라.
어?
어?
엄청난 충격 소식.
응?
24, 25.
에?
<laughs> 연달아 나왔다.
어, 진짜 희한하네.
너 죽은 순서야?
아니야, 저 1밖에 없고, 저 여자가 좀 나중에.
그런 잔인한 소리를. 그런 잔인한 소리. 잘 가. 조심히 가. 가자, 가자. 와, 다섯, 어, 뭐야? 우와, 다섯. 가위바위보.
왜 이렇게 달달거려?
진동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하.
나 흔들림 표현.
아.
나 흔들려요.
귀엽네.
저 여우 귀엽다.
그니까, 얘는 너무 귀엽다. 얘도 かわいい.
아, 진짜 하나도 안 귀엽다. 진짜 하나도 안 귀엽다. 어떡해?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와. 나 이러면 다 못. 야, 이거 개멋있다. 고질라.
어, 고질라다.
어, 멋있다.
혹시 이거 이름 읽어줄 수 있는 사람?
응. 카스칠.
여기 맛있는 데였는데.
은순아!
여기 맛있대.
아, 다시, 다시, 다시. 동영상이 진짜 완전 레트로로 나와. 너가 딱 원하는, 어, 둘이서.